왜 신종우 교수를 특허대왕이라 할까? 신종우 교수는 대한민국에서 특허대왕이라는 별명을 얻은 인물로 그의 업적과 혁신적인 발명들이 그 이유를 잘 설명해줍니다. 신 교수는 현재 신한대학교 보건대학 치기공학과 교수로 34년째 재직 중이며 그의 연구와 발명은 다양한 분야에 걸쳐 있습니다. 첫째, 무한한 상상력과 창의성입니다. 신종우 교수의 발명은 단순한 기술적 혁신을 넘어 사회적 문제 해결에 중점을 둡니다. 예를 들어 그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사물정보 제공 장치를 개발하여 시각장애인들이 보행 중 주변 사물의 명칭을 인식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 장치는 시각장애인의 이동 안전성을 크게 향상시켰으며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혁신적인 접근 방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둘째, 융합교육의 선구자입니다. 신 교수는 또한 지식융합형 학습정보 제공 장치를 개발하여 다양한 학문 간의 정보 검색과 융합교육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 장치는 교수와 학생들이 전공외의 관련 학문을 쉽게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 융합교육의 편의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이러한 발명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창의융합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교육 시스템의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셋째, 다수의 특허와 연구 성과입니다. 신종우 교수는 현재까지 46개의 특허를 취득하고 몇 개는 특허 출원 중에 있습니다. 그의 특허는 스마트 기술을 중심으로 한 디지털 교육 및 인공지능 관련 기술과 치과보철 분야에 걸쳐 있습니다. 특히 그는 스마트 교수법을 도입하여 QR코드를 활용한 학습 자료 제공과 같은 혁신적인 교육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교육의 질을 높이고 학생들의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넷째, 일상의 불편함을 개선의 기회로 보는 관점의 전환입니다. 신종우 교수는 일상의 불편함을 개선의 기회로 보는 것이 발명의 시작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는 일상에서 마주하는 작은 불편함들을 해결하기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이를 통해 새로운 발명과 혁신을 이루어냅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그의 발명들이 실생활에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섯째, 미래 교육의 비전입니다. 신 교수는 주입식 교육이 아닌 학습자 중심의 상호작용 수업이 미래 세상의 무한한 상상력을 끄집어낼 수 있는 원동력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는 대학 교육이 취업이 아닌 특허 취득을 통해 창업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는 방향으로 변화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비전은 그의 연구와 발명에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으며 미래 교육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종우 교수가 특허대왕이라는 별명을 얻게 된 이유는 그의 무한한 상상력과 창의성, 융합교육의 선구자적 역할, 다수의 특허와 연구 성과, 그리고 미래교육에 대한 비전 때문입니다. 그의 업적은 단순한 기술적 혁신을 넘어 사회적 문제 해결과 교육 시스템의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신종우 교수는 진정한 특허대왕이라 불릴만 할까요? 지금까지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가 왜 신종우 교수를 특허대왕이라고 불릴까? 라는 제목으로 그 이유 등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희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보면 기분이 좋아집니다.